예, 출애굽기 십일 장 말씀. 예, 이제 아홉 번째 흑암 재앙 이후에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 장자 또 애굽의 초태생이 죽는 그 재앙 그 사이에 막간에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서고 모세가 또 애굽의 바로에게서는 아, 그런 장이 바로 이제 십일 장이 되어집니다. 예, 지금까지 아홉 번이나 해도 어, 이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완악했습니다. 예, 생각해 보면 어, 하나님의 말씀이 먹히지 않는 듯한 아, 그런 이제 아, 순간이라 여겨질 수 있는데, 예, 그러나 이제 마지막으로 어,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번에는 예, 바로가 내 말을 듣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을 다 광야로 보내리라. 우리 하나님이 분명히 이제 예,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예, 예, 이것을 볼 때 우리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가 나타나 있습니다.
아멘.
예, 이 인류 역사의, 인간 역사의 주인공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 우주 만물의 주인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역사의 주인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예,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의 모든 역사를 다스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벌써 애굽이, 예, 이 애굽의 바로가 이번에는 항복하고 이번에는 너희를 다 내보내리라. 우리 하나님 벌써 이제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고, 예, 그래서 이제 너희가 나갈 때 은금 패물을 준비해 나가거라. 예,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예, 은금 패물을, 예, 구하여 나가거라 이렇게 말. 이 은금 패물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할 때, 예, 쓰기 위한, 또 성막을 만들 때 필요한 그런 것들을 어, 미리 예비하여, 어, 나가게 되는, 어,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고 또 무엇을 해야 할지 우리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는, 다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도 이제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걸음걸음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그래서 이제 성경에 보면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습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지시하는 땅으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이제 오게 되어집니다. 예, 가나안 땅에서도 늘 가는 곳마다 아, 세겜에서 베델에서 또 이렇게 브엘세바에서 가는 곳마다 이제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배를 드리고 제단을 쌓고 이렇게 힘쓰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의 생에도 어, 위기가 있었습니다. 애굽에 갔는데 애굽의 바로가 아내를 취하려고 하는 이런 이제 인생의 위기가 있었지만은 이런 인생의 위기 순간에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예, 마, 어, 그것도 이제 우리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아, 애굽의 바로의 그 행동을 돌이키게 하시는 그런 이제 놀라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아브라함의 생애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아 살아가는 생애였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때가 되매 아브라함의 생애를 높여 주십니다. 예, 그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어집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열두 어, 아들을 낳아서 예, 장차 이들이 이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이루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한 일은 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 가나안 땅으로 가라 하면 가나안 땅으로 가고 애굽으로 가라 하면 애굽으로 가고, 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시키는 대로 늘 순종합니다. 어느 날 모리아의 그 한 산에 가서 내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그랬을 때 또 그대로 순종하고, 우리 인간적으로 보면 뭐 바보처럼 자기의 꾀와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인생의 지혜로 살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아브라함의 생애를 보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요셉의 생애를 보면, 예, 그래서 이제 인간적으로 보면 요셉은 어, 큰일 났습니다. 예, 노예에게 팔렸고, 예, 그래서 애굽의 십이대장 보디발에게 팔려서 노예가 되고 가정 총무가 되고, 그러다가 또 보디발의 아내의 고소에 의해서 또 그 집에 감옥에 들어가게 되고, 어, 그 인생이 끝나고 형들이 또 요셉을 마른 웅덩이에 던져 넣어버리고 또 노예 상인에게 팔아버리고 어, 이런 이제 인생을 볼 때, 그래서 요셉은 꿈을 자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꿈을 주셨는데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그리고 또 밭에 있는데 논에 있는데 벽단이 나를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이런 이제 하나님의 꿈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이제 그 모든 것들이 수포로 돌아갈 뿐, 어, 인간적으로 보면 모든 게 하나님의 말씀과 꿈대로 흘러가는 게 아니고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 같았습니다. 실패한 인생으로 보였습니다. 예, 인생의 가장 어, 힘들고 어려운 순간, 순간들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이제 그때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요셉에게 꿈을 잘 해석할 수 있는 지혜를 다하셔서 어, 요셉이 갇혀있는 그곳에 이제 애굽의 술관원과 떡 굽는 관원이 들어와서 그들이 꿈 이야기를 할 때 요셉이 그들의 꿈을 잘 해석해 주었고, 이들이 이제 감옥에 나갔을 때 나중에 애굽의 바로가 꿈 이야기를 했을 때 애굽에 아무도 바로의 꿈을 해석할 자가 없었는데 이 요셉이 불려나가서 바로의 그 꿈을 해석하게 됩니다. 칠 년 풍년 뒤에 칠 년 흉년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석함으로 그 인생이 참 이렇게 특별하게 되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의 힘든 순간에도 요셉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래서 이제 그 형들을 만났을 때, 그래서 당신들이 나를 해하려고 나를 팔아버렸지만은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어, 나를 이끌어 주시고 보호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셨다. 예, 그래서 당신들의 의해서 내가 이제 이 고생을 하고 인생 살게 된 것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시고 그 모든 여정 가운데 함께 하셨다.
아멘.
이렇게 요셉이 고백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이 요셉을 높여 주십니다. 예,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십니다. 오늘도 보면 여기 모세를 우리 하나님이 위대하게 예, 보이게 하셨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위대하게 보였더라.
아멘.
예, 모세가 모세가 사람들의 눈에 처음에 왔을 때는 애굽 왕 바로 앞에 섰을 때는 초라하고 보잘것없고 뭐 이런 두 사람이 왔는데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달라 이렇게 말하니까 정말 애굽의 바로 왕이 들어보니까 너무나 우습고 뭐 이들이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정말로 웃어 죽을 어, 정도로 정말 말이 안 되는 그런 사명 일을 가지고 모세와 아론이 애굽 왕 바로에게 섰습니다.
아멘.
그때는 초라하고 무능하고 무식하고 지혜도 없고 용기도 없고 힘도 없고 그런 존재로 보였지만은 예, 때가 지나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이제 애굽의 여러 가지 재앙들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났을 때 이제 바로의 눈에 모세와 아론이 위대하게 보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자, 사람들의 눈에는 저 사람 인생이 실패한 것 같다, 인생을 왜 저리 사는가, 그렇게 세상 사람들은 말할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늘 순종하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살아가는 우리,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우리를 위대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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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에 우리를 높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아브라함도 믿음의 조상 되게 하셨고 요셉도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 다윗의 생애는 어떠합니까? 예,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어보면 사무엘상, 사무엘하 다윗의 생애를 읽어보면 다윗의 생애 가운데 맨 처음에 닥치는 것은 이제 환난입니다. 예, 그래서 어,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이스라엘의 왕이 되리라 하면서 기름 부음 받았지만은 예, 결코 바로 모든 일이 잘 되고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장인어른 사울 왕에 의하여 쫓겨다니고 죽을 고생하고 광야로 동굴로 어, 숲속으로 광야로 어, 이렇게 외국으로 이렇게 다니면서 늘 피난하고 어, 죽을 위기를 모면하고 어, 이렇게 하여튼 힘든 그런 이제 쫓기는 피난 생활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순간에는 다윗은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이렇게 의심할 수 있는 어, 너무나 힘든 그런 순간들이었습니다. 예, 예, 그러나 이제 그러한 중에도 우리 하나님이 다윗을 붙들으시고 함께 하시고 이 모든 고난들을, 인생의 고난들을 통과하였더니 마침내 때가 되매 다윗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어지고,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집니다.
아멘.
예, 그래서 어, 정말로 마침내 때가 되매 하나님께서 다윗을 반드시 높여주시고 다윗의 후손이 계속 일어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어, 어, 또 그런 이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멘.
다윗의 나라가 영원하리라 이렇게 약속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됩니다. 예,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순간 계속 인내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간 다윗은 마침내 우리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왕으로 높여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 감당하며 예루살렘 성읍을 어, 이제 점령하게 됩니다. 예, 가나안 땅에서 예루살렘은 이제 여전히 여부스 족속이 차지하고 있었고 그랬는데 어, 다윗 왕 시대에 예루살렘을 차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땅 예루살렘, 그리고 이제 다윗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인도하고 성막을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예, 그렇게 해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이 세워지게 됩니다. 그 아들 솔로몬을 통하여 성전이 세워지는 그런 위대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을 높였더니, 다윗의 생애는 하나님을 높였더니 하나님께서 마침내 다윗의 생애를 높여주신 것입니다. 예, 우리가 이제 사무엘상 일 장, 이 장 초반부에 보면 한나가 나타나는데, 예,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나타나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아들이 없어, 자녀가 없어, 또 이렇게 늘 고통 중에 있었지만, 괴로움 중에 있었지만 우리 하나님 때가 되어, 예, 아들 사무엘을 주시고, 예, 그래서 이제 사무엘을 주셨을 때 한나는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합니다.
아멘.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높여 주셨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데, 결국은 이제 한나의 생애가 늘 하나님을 높이는 생애를 살아갔더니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한나의 생애를 복되고 귀하게, 또 그 아들 사무엘이, 예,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귀한 사사로, 예, 귀한 제사장으로 어, 쓰임받는 그런 이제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제 저와 여러분들도 어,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를 모세처럼 위대하게 해주시고, 예, 하나님 나라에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그리고 이제 오늘 또 이제 이 출애굽기 십일 장 말씀 가운데 보면 이제 반드시 하나님이 승리합니다. 예, 애굽의 바로가 승리하는 게 아니고 어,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승리합니다. 예, 애굽의 바로와 애굽 민족이 나라가 승리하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나라가 승리합니다. 그래서 애굽 땅에 오, 많은 재앙들이 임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코 재앙이 임하지 아니합니다. 예, 어둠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고센 땅에는 임하지 아니하고 또 마지막 열 번째 이 재앙에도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임하지 아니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 나라가 마침내 승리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승리하시고, 예, 그래서 예수 믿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은 다 하나님 나라의 승리자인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다 인생의 승리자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어보면, 예, 애굽 나라도 마침내 무너집니다. 아수르 나라도 무너지고 바벨론 나라, 페르시아, 헬라, 로마 제국도 이제 다 무너집니다. 그때 당시에 강대국, 초강대국, 제국이었지만 여러 나라를 다스리는 넓은 영토를 차지하는 그런 세상 나라였지만 그러나 세상 나라는 마침내 무너집니다. 그것을 말해주는 것이 다니엘서가 그러합니다. 다니엘서를 읽어보면 세상 나라는 망하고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나라, 예, 복음의 나라는 아, 영원할, 영원하다는 것을 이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악한 마귀 사단이 등장하여, 예, 그래서 사람들을 괴롭게 하고, 어, 그래서, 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죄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 징계하시고 심판하시고 재앙을 내리시고, 예, 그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보면 이제 사단의 그 정체를 보여주시는데 붉은 용으로 나타나고 두 양으로 나타나고, 어, 또 거짓 선지자들로 나타나고, 어, 이런 이제 사단 마귀의 그런 모습, 그런 모습들이 그 정체가 드러나게 되는데 결과적으로 사단 마귀는 이제 예, 불과 유황으로 타는 불못에 던져지게 됩니다. 천사가 큰 쇠사슬로 마귀를 결박하여 사단을 결박하여 예, 영원한 무저갱에 던져 넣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주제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교회가 승리한다. 예, 종말에는 이 세상에 여러 가지 재앙들이 있지만은 사단 마귀로 말미암은 그런 환난과 핍박이 있지만은 마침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교회가 승리한다는 교훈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십일 장의 내용에도 보면, 예, 애굽의 바로가 어, 모세를 이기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모세를 이기지 못합니다.
아멘.
아론을 이기는 것 같지만은 이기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위대하게 하심으로 마침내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의 생에도 이와 같은 은혜의 역사 끝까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